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침마다 주의 성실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가득하다는 것이 우리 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어제도 함께 하셨고 오늘도 함께 하시며 내일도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가 확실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필요한 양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가족들에게 주어진 일들을 힘껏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하루를 살게 하시고 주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 삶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예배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귀로 들었으나 고난 당한 후에는 눈으로 보았다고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가족들이 귀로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하시고 눈으로 보던 하나님을 손으로 만지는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어려움 앞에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지친 몸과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한 가족들의 유능함이 다른 동료들에게 큰 힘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고 내가 이곳에 존재하는 목적을 늘 기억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존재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백하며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고 선포할 때 가족들을 만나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호흡기 질환, 혈액질환, 이목구비 질환, 오장육부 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정신질환, 거짓, 사기, 혼란, 두려움, 코로나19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